안녕하세요, 손해보니티비입니다. 보험에서 말하는 고지의무의 개념은 과연 무엇일까요? 고지의무는 보험회사에 내가 보험을 가입할 때 내가 어디가 아팠거나 수술을 했거나 치료받았던 게 있는지, 위험한 취미활동을 하고 있는 게 있는지, 오토바이는 타고 다니는지, 직업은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사전에 사실대로 알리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럼 어디부터 어디까지 고지해야 하는지 좀 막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고지사항은 청약서, 그러니까 보험 가입할 때 설계사가 청약서라고 주면서 몇 가지 묻는 사항들에 예, 아니요로 체크하고 기재하는 게 있는데, 거기서 묻는 사항만 잘 고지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보험회사에 고지를 잘못하거나 제대로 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고지를 잘못하면 보험이 해지되거나 또 보험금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착오나 실수로 잘못 고지했거나 일부러 사실과 다르게 고지하게 된다면 절대 안 되는데요. 만약 이렇게 고지가 제대로 되지 않은 사실을 보험회사가 알게 된다면 보험을 해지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약관과 상법에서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보험회사가 해지를 못하게 하는 제척기간을 두고 있는데요. 계약 체결일로부터 보험금 지급 사유 없이 이 년이 지났거나 계약 체결일로부터 그냥 삼 년이 지나게 되면 보험회사는 계약을 해지하지는 못합니다. 그럼 고지의무 위반을 하게 되면 보험은 해지되고 보험금도 당연히 못 받는 걸까요? 이건 경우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원래 보험 가입하기 이전에 고혈압이 있었고 약도 먹고 있었는데 이 사실을 고지하지 않고 뇌출혈 진단비와 상해 후유장해가 보장이 되는 보험을 가입한 상태에서 나중에 정말로 뇌출혈이 왔다면 그때 뇌출혈 진단비를 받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못 받겠죠. 그 이유는 고혈압과 뇌출혈은 인과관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만약 뇌출혈이 아니라 추락사고로 후유장해까지 남았다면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은 받을 수는 있는데요. 그 이유는 고혈압 때문에 추락사고가 생긴 건 아니기 때문이죠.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 고지의무 위반사항과 보험사고하고 서로 인과관계가 있으면 보험금은 받을 수는 없지만 서로 인과관계가 없다면 보험금은 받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보험계약 해지 제척기간 내 보험사고였다면 당연히 보험은 해지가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고지의무 위반을 하지 않으면서 보험을 잘 가입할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저는 직업이 손해사정사라서 그런지 제 보험은 제가 알아서 혼자 가입하고 있는데요. 실제 제가 가입을 해보니까 정말 언제 병원에 갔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먼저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한 이후에 건강보험 수진 내역, 다른 말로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이라고 하는 서류 오 년치를 다 발급을 해보는데요.
그러면 내가 언제 어느 병원에 가서 또 어떤 병명으로 치료를 받았는지 그 정도는 알 수 있거든요. 그래도 고지해야 될지 말아야 할지 애매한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때는 직접 해당 병원에 찾아가서 의무기록까지 발급을 해봅니다. 그리고 나서 보험가입을 할 때 상세하게 청약서에서 질문하는 내용들은 다 고지하면 나중에 보험회사에서 연락이 와서 의무기록이나 이런 자료들을 추가로 달라고 하거든요. 그럼 그때 미리 발급받은 자료들을 다 전달해주면 보험회사가 제가 고지한 사항들을 보고 이 계약을 인수할지 말지 고민하고 나서 보험가입을 해도 된다고 알려주면 그때 마지막으로 보험료를 납부하면서 가입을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어차피 나중에 문제가 돼서 보험금도 못 받고 해지도 당할 거라면 애초에 처음부터 보험을 가입하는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보험에서 말하는 고지의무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고지의무에 이어서 통지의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분쟁이 없는 그날까지 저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